미쳤나봐. 너무 좋아요. 미쳤나봐. 미쳤나봐. 진짜 미쳤나봐. 와, 씨, 나 완전 갑부된 기분이야. 어떡해. 미쳤나봐, 여러분. 개 좋아요. 미쳤나봐. 헤이, 어떡해. 개 좋아요. <laughs> 결론은 개 좋아. 아! 기쁨을 주체 못하겠어. 여러분, 잠시 화면이 많이 흔들릴 거예요. 아, 너무 신나. 아, 개 좋아. 여러분, 이 아파트 통째로 빌렸어요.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아, 존나 미쳤나봐. 어떡해. 저 갑부된 기분이에요. 아, 여기 오븐도 있고요. 아, 씨, 베이커리 좀 해볼까? 아, 뭐 치킨 좀, 좀, 스프 좀 뭐 해볼까? <laughs> 냉장고도 있고요. 냉동실도 있고요. 아, 미쳤나봐. 개 좋아. 와, 씨. 여러분, 저 부자 됐어요. 아파트 생겼어. <laughs> 어우, 씨. 잔도 있고. 최고네요. 이틀 동안 이곳은 저의 세상입니다. Yes. 민트티가 있는데 이따가 한번 먹고, 지금 하나 중요한 게 포크. 아, 너무 좋아. 미쳤나봐. 감격. 요리를 해서 먹어야겠어요. 또 오늘부터 요리 day. Party tonight. Oh my god. <laughs> Oh my god. 오엠지. Oh my god. It's mine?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간지 개쩔쩔 철철 완전. 여기 헤매서 온 보람이 있어요. 좀 시내에서는 좀 많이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걸어야 되거든요. 좀 멀리 떨어진 곳이긴 한데 잠은 여기서 잘 거예요. 왜냐면 어두침침하니 딱 잠오기 좋은 룸이네요. <laughs> 너무 좋잖아. 미쳤나봐. 세상에. 아, 이렇게 좋을 줄이야. 아니, 설마 나 진짜 통째로 아파트 다 빌려주는 건가? 막 이런 침실 파트 하나만 빌려주는 거 아닌가 했는데 이거 다 전체가 제 거예요, 지금. <laughs> 미쳤나봐. <laughs> 너무 좋아. 그래, 여러분 세탁기 있어. 아, 이렇게 캐리어 끌고 올걸. 그러면 세탁기 여기서 할 수 있는데요. <laughs> 짜증나. 엉. 아니, 왜냐면 세탁기 그 뭐야, 코토르에 있는 거는 그 밖에다 널어놨더니 담배 냄새가 너무 찌들어가지고 <laughs> 다시 돌려야 되거든요. 근데 아, 짜증난다. 여기서 열심히 세탁을 해가지고 <laughs> 옷 싹 다 빤 다음에 하루는 그냥 옷 없이 <laughs> 어차피 아파트 내 거니까 있는 다음에 해야겠어요. 너무 좋잖아. 너무나 좋잖아.
너무 퍼펙트하잖아. <laughs> 미쳤나봐. 욕조 있어요. 저 여기서 반신욕 할 거예요. 아, 개 좋아. 반신욕 할 거야. 아씨, 개 좋은데? <laughs> 여러분, <laughs> 감격. 역시 사람은 돈을 벌어야 되나 봐요. 아, 여기 트레비네 다시 와서 이 아파트 다시 빌릴래요. 그리고 이거 케이크도 줬어. 웰컴 케이크라고. 지금 케이크를 먹을 겁니다. <laughs> 너무 신나. 미친 듯이 신나. 어떡해? <laughs> 개 신나. 너무 신나. 아, 계속 뛰어다니고 싶어요. <laughs> 너무 뛰어다니고 싶다. 신난다. 일단 포크. 우아하게 칼도 좀 썰어볼까? 아니야, 포크만. <laughs> 지랄은 그만할게요. 너무 신나서. 너무 신나잖아. 개 신나잖아. 매우 신나잖아. 아, 너무 좋다. 미쳤나봐. 아, 차라리 코토르 말고 여기서 더 있고 싶어요. 아, 진짜 그럴까? 아, 너무 좋다. 아, 진짜 너무 좋다. 코토르 버리고 여기 있고 싶어요. 이 아파트가 내 거라니. 마을도 예쁘고 한번 알아봐야겠다. 하루 더 있고 싶어. 너무 좋다. 마을도 어, 코토르랑 또 다른 느낌이에요. 제가 나중에 또 동영상 찍겠지만 코토르도 되게 매력있지만 여기도 되게 매력적이거든요. 아, 침대 두 개니까 이거는 <laughs> 낮잠용으로 써야겠다. 아잉, 너무 좋아. 아, 너무 좋아요. 진짜 미쳤나봐. 지금 시간은 이래요. 이제 점심 준비해야 돼요. 점심 준비. 마트 가서 장 보고, 그리고 은행 먼저 들려야 돼요. 지금. 아, 은행 가야 돼요. 아씨, 이럴 때가 아닙니다. 은행을 가야 됩니다. 하, 먹고 은행 갔다가 환전하고 마트에서 장을, 어, 이틀치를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뭐 먹을지 식단을 대충 생각해봐야겠네요. 일단 고기. <laughs> 고기 파리. 아, 후라이, 후라이팬 있나? 후라이팬? 당연히 있겠지만. 아니면 오븐에다 진짜 뭐 구워 먹을까? 내가 오븐 사용 잘 못해서. 냄비가 있네요. 엥? 냄비가 있는데? 없네, 뭐가 딴 게? 가스레인지는 어딨죠? 여러분? <laughs> 노, 노 가스레인지? 당황. 어? <laughs> 에? 이러면 요리를 어떻게 먹지? 진짜 오븐에다가 해 먹어야 될 수밖에 없나 봐요. 오, 씨발. 깜짝아. 아, 죄송해요. <laughs> What, what about um, using... 오, 짜란. <laughs> 아, 이렇게 하는 거였구나. 개 깜짝아. 아, 멍청이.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였네요. 아, 가스레인지가 있네. 근데 이거 어떻게 하지? 좋아요. 띵. 뭔가 작동시켜봤는데 뭐가 뜨거워질까요? 아, 뭐 어떻게든 되겠죠.
좋아, 좋아. 일단 너무 신나니까 아, 너무 좋다. 미쳤나봐. 아, 진짜 너무 좋아요. 아파트가 이렇게 좋은 세상이었구나. 아, 자주 종종 using 해야겠어요. 이 아파트먼트 빌리는 거. 이런 동유럽 이런 보스니아 같은 나라 같은 데 와서 빌려야겠어요. 원래 사실 게스트하우스를 좀 찾아보다가 게스트하우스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없어가지고 아파트먼트밖에 없는데 그나마 여기가 외져 있지만 어, 잠시만요. Wait a minute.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어, 아, yes. 아, 야.
E, Evo ovi.
Here the guests are gone, so I cleaned the apartment. If you want, can go to this room. Uh, that's okay.
Ovaj, tu, gdje?
Uh, can you see? Uh, yeah. Can you see the show? 아, 이게 새로운 제가 원래 예약했던 곳 이걸 보여준다네요. 원래 사람이 없어가지고.
Tu.
어.
Samo dok ja ovo tri, tri, dva, pet, jedan.
Um, I want this. Um, mm.
Tamo, dobro, dobro, dobro. A, čekaj. Mm. Onda bih trebala od...
Then I should cancel the booking so someone can. Oh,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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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Hoće moći? Mm. Ne znam. Ne znam.
I don't know how the cancel.
Da staviš iz privatnih Razloga kao da on otkazuješ.
Uh, Reason like that. Oh, canceling. You like was reason like you're canceling. Um, bit of the uh the Agoda site uh question the Q and A uh, up, upload and um, I find the this one.
Ja ne razumijem.
Huh?
Ja ne razumijem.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잠시만요, 여러분.